구십 년대 대한민국 초등학생들 밤잠을 설치게 만든 프로그램이 있다. 생김새만 봐도 무서운 현상수배범의 몽타주와 함께 떠오르는 이 음악들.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전성기를 누린 공개수배 프로그램이다. 지금은 리빙 레전드로 칭송받는 그것이 알고 싶다가 범죄의 재구성과 사건 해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지만, 경찰이 직접 프로그램에 출연하거나 엄근진한 표정으로 범죄자들을 꾸짖었던 이들 프로그램 역시 한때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국민적 인기를 누렸었다. 유튜브 댓글로 경찰청 사람들 같은 공개수배 프로그램은 왜 사라졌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구십 년대 한국은 지금 못지않게 복잡한 사회였는데 경기 호황 속에 대중문화가 꽃을 피우던 시기였기도 했지만 세기 말의 음울한 분위기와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이후 흉흉해진 민심 탓인지 각종 살인과 강력 범죄가 판을 치던 시대이기도 했다. 그래서 당시 공개 수배라는 방식으로 실제 범죄 사건을 다뤘던 프로그램들은 진행 자체의 긴박감과 함께 국민들이 함께 사건을 해결한다는 카타르시스를 동시에 안겨주면서 높은 인기를 끌었다. 실제로 공개수배 방송 중에 실시간으로 제보가 들어와 수배자가 검거되는 일도 있었다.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 시를 연출했던 김인호 전 케이비에스 피디와 어렵게 연락이 닿았는데 당시 경찰들도 매우 호의적이었다고 한다.
범인 검거하는데 상당하게 기여도가 높았어요. 실제적으로 경찰 실적은 자기들이 가져가요. 어, 그러니까 협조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당시 유명했던 범죄자들도 다뤘다. 특히 구십 년대 희대의 탈옥수 신창원을 두 프로그램 모두 특집 방송으로 편성했고, 이는 실제 시청자 제보로 이어져 검거하는 데 큰 도움을 줬다. 신창원과 함께 도망자 삼 인방으로 불리던 고문기술자 이근안, 병역 브로커 박원사, 박노항도 이들 방송을 탔다. 하지만 이런 방식이 오래가지는 못했다. 한때 엠비씨 시사교양 간판 프로그램 중 하나였던 경찰청 사람들은 천구백구십구 년 케이비에스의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 시는 이천 년 폐지됐다. 엠비씨 다큐멘터리 아마존의 눈물 연출자이자 이천십오 년 잠시 부활했던 경찰청 사람들 마지막 두세 편을 연출했던 김현철 피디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요즘은 그리고 그게 너무 어려워요. 그런 소송 그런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워낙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이렇게 개인들 사생활에 관련된 거를 왜 니네가 하냐, 자꾸 왜 피해를 주냐. 요즘은 심지어 뭐 사실을 적시해도 명예훼손이 걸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그런 범죄 프로를 이렇게 막 방송국에서 막 이렇게 노골적으로 다루는 게 좀 제약이 많아졌고요.
그러니까 이런 프로그램들은 범죄 피의자의 신상 공개, 범죄 수법의 재현을 구체적으로 함으로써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이는 게 인기 비결인데 급변하는 제작 환경의 변화로 이런 시도가 점점 힘들어졌다는 설명. 김 피디는 조심스러워진 경찰의 태도 변화도 이유로 꼽았다.
경찰들이 옛날같이 안 도와줘요. 요즘은 언론사가 너무 많아졌고 종편이 생기면서 너무 많아져가지고 뭐 누군 주고 누군 안 주냐.
두 프로그램 폐지 당시 언론 보도를 살펴봐도 시청률 하락에 대한 언급은 찾아보기 힘들다. 폐지의 이유로 방송국이 든 건 선정성이었다. 두 프로그램은 각각 이천십오 년, 이천칠 년 부활했음에도 반년쯤 뒤 다시 폐지됐다. 이번에는 시청률 부진이 비교적 분명한 이유였다. 전문가들은 미제 사건을 탐사 추적하는 흐름이 대세가 된 영향이 있다고 분석했다.
미국인가 어디 있는 그걸 가져왔던 거고, 주로 미제 사건 재공개해가지고 그걸 찾는다. 탐사보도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장 성공한 프로그램이 그것이 알고 싶다. 그래서 경찰청 사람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사라지게 된 거나 이제 시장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가 다 독점했기 때문에.
특히 씨씨티비가 보편화되면서 범죄 수법 재현 그 자체로는 생존하기가 어려워진 측면도 있다.
지금은 이제 씨씨티비가 나오죠. 지금은 더 이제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그런 게 적나라하게 시각화되는 거예요. 씨씨티비를 바로 틀어주면 되니까 이제.
현직 경찰이 직접 출연해 어색한 브리핑을 해도 날것이 주는 신선함과 재미가 있었고, 수많은 미제 사건들을 끄집어내 경각심을 일깨웠던 공개수배 프로그램은 이제 과거의 추억으로만 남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약자와 서민들을 괴롭히는 범죄도 보이스피싱이나 금융사기로 진화하는 요즘, 실제 범죄자 검거에 큰 도움이 됐던 공개수배 프로그램이 또 한 번 부활하기를 기대하는 건 무리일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한국인의 키 크는 속도가 세계 최고라는데 정말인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